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예수님의 성품 닮기 시간으로 함께 예배하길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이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열여덟 번째 시간 안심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이전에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이들을 배불리 먹이시고도 이 열두 바구니가 남는, 그래서 이 사복음서에서 모두 언급할 정도의 놀라운 기적 이야기인 오병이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 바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데요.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 이후에 제자들에게 재촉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라고요. 아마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본 제자들의 마음에 혹시나 우쭐대는 교만과 당시 분위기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을 정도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임금이 되시면 자신들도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이 우쭐한 마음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낮추시기 위해 서둘러 벳새다로 건너갈 것을 재촉하신 겁니다. 어, 여기서 재촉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낭카센으로 쓰였는데요. 이는 억지로 강요하다, 또 하기 싫은 일을 하게 하다라는 뜻으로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마음에 우쭐대는 이 교만함이 자리하시는 것을 싫어하시는지를 우리가 앞서 엿볼 수가 있죠. 어, 예수님께서 등 떠밀다시피 어, 제자들, 배를 탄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동에 의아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순종하여 배에 오르게 되죠. 그런데 사건은 바로 여기서 터집니다.
건너편 벳새다로 쉽게 가지 못하고 이 역풍과 만나면서 또 싸우면서 호된 시련을 겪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역풍 때문에 계속해서 노를 저었음에도 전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해 이 호수 한가운데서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어, 제자들 중에서는 당시 물에서 작업하고 또 배를 잘 몰 수 있는 어부 출신들이 있었다곤 하지만 이 오랜 시간 이 역풍에 맞서 노를 젓다 보니 육신이 지쳐버렸고 또 육신뿐만 아니라 마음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일렁이는 파도처럼 밀려왔을 겁니다. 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 엄청난 기적을 몸소 두 눈으로 경험한 자들입니다. 어, 게다가 지금 그들이 가는 뱃길은 어, 제자들 본인들이 스스로 가겠다 자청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라 라고 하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중이었고요. 그런데 역풍을 만나자마자 어찌할 바를 몰라 여기서 이러다 죽는 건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엄청난 은혜를 경험한 후에 곧바로 위기에 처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은혜와 위기, 실은 이 은혜와 위기라는 두 가지 사건은요, 제자들뿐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수차례 교차하곤 하는 것들이죠. 어, 그렇기에 우리는 이렇게 고난과 역경을 당하여 고통받는 제자들의 관점에서 오늘 우리의 상황을 바라볼 수가 있고 또 그로 말미암아 깊이 더욱 묵상하며 나아가는 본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제자들은 계속해서 노를 젓지만 전혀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힘들고 지쳐가고 있습니다. 뚫고 나갈 수 없는 풍랑에 맞서면서 서서히 두려움과 낙심을 경험하는 그들이었습니다. 전혀 나아질 것 같지 않은 이 상황, 마치 우리가 곰곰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최근 일이기도 하죠. 마치 지난 삼 년간 지속된 코로나에 직면한 우리의 상황과 동일해 보이지 않습니까? 보건당국이 애를 쓰고 또 애썼지만 확진자의 수는 날이 갈수록 급격하게 증가했고 급기야 사망자가 나오기 시작했으며 언제쯤 답답한 마스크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지, 혹 내가 코로나에 걸려서 위험한 상황에 닥치진 않을지 모르는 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개인과 가정, 또 속한 직장과 사업장에도 큰 타격을 주어서 일상생활을 할래야 도무지 할 수 없는 답답함 역시 느꼈고요. 뿐만 아니라 교회는 어땠습니까? 신천지와 관련된 일로 인해 개교회마다 주일 예배를 비롯한 교육부서 및 기도회 모임 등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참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 노력해야 한다지만 결국 팬데믹이 선언되었던 것처럼 인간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한계를 넘어서는 일들이 우리 삶에는 참 비일비재하다라는 것이죠. 마치 제자들이 풍랑을 헤쳐나가기 위해 고군분투했어도 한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 상태처럼 말입니다. 어, 미국의 저명한 작가인 제레드 다이아몬드가 저술한 총균쇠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의하면 인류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것 중에서 균이 그 자리를 버젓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 인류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 균은 늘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과거 팬데믹으로 선포될 만큼 큰 영향을 미친 뭐 홍콩에서 발생한 독감, 신종 플루와 같이 이 숱한 전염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어왔고요. 어, 현대뿐 아니라 중세에도 페스트로 인해서 유럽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이 사망하기도 했지만 여러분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이같이 엄청난 고난의 시라, 시간들은 결국 다 지나갔다라는 것 아닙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균으로 고통당할 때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우리가 처한 상황을 놓고 주님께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 깨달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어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분임을 믿고 있는 우리가 되었죠. 전염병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의 위험 요소로 자리하고 있는 것들을 대할 때, 물론 이런 개인의 어떠한 위생도 정말 중요하지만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확신한다면 제자들의 힘겨운 상황을 보시고 그들에게 오신, 그래서 그 위기로부터 안심시켜 주신, 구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지 않을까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자들은 역풍을 만나 두려움에 휩싸인 상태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제자들과 헤어져 해가 진 이후부터 어, 사경, 곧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 그러니까 이른 새벽까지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육지에서 술이나 떠난 이 역풍으로 인해 고난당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발걸음을 어, 나아가셨고요. 그리고 바다 위를 걸어서 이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요, 조금 의아한 문구가 있습니다. 사십팔 절을 우리가 알기 쉽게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는 것을 보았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역풍이죠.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로 가시다가 그들을 지나쳐 가려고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곤경으로부터 구출해주지 않고 오히려 그들 옆을 지나쳐 가시려고 했습니다. 위기에 신속 대응하셔서 오셨는데 그들을 그냥 지나치셨다는 사실은 우리가 좀처럼 이해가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어, 왜 그러셨을까요? 혹시 제자들을 시험하신 건 아닌지, 아니면 정말 지나쳐 가시려고 한 건지 참 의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신 것이 인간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었기에 제자들을 지나쳐 가시려는 데는 그만큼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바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나쳐 가시려고 했던 이유는 바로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몸소 보여주시기 위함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누구인지를 몸소 보여주시는 것, 이는 어, 신약시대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구약시대에서도 여러 장면을 통해 보여주셨는데요. 어, 예컨대 모세를 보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라 기록되어 있고요. 또 삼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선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하신 하나님을 몸소 보, 보았습니다. 어, 모세뿐 아니라 엘리야도 우리가 한번 보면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실 만큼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엘리야, 그리고 앞서 나눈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계시하신 것처럼 지금 예수님께서도 그의 제자들을 지나가심으로 자신의 위엄과 권능을 계시하고 계신 것이죠. 사십팔 절을 이어서 보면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로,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어, 앞서 읽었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어, 집중 있게 보면요. 여기서 지나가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레르코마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사건인 이른바 신현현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나가실 때 그들이 자신, 곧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위엄과 권능을 가지신 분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얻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따르는 예수님은 위대한 선지자나 선생 또는 초인, 초인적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지금 그 제자들이 따르고 있음을 친히 보여주고자 하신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거친 풍랑 속에서도 그들을 능히 건질 수 있는 분이 되시고요. 그렇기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그들이 아마 깨달았더라면 그들은 풍랑 속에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안심하고 찬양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은 당장에 몰아치는 풍랑만을 바라보며 귀는 매서운 파도 소리로 가득하며 이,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저 멀리서 물 위를 걸으며 다가오는 누군가를 눈으로 보긴 했지만 그들은 그 존재를 예수님이라 보지 않고 오히려 다른 존재, 유령으로 보게 되죠. 어, 사십구 절로 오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어, 그런데 점차 실루엣이 뚜렷해지기 시작했고 바다 위로 걷고 있는 존재가 유령이 아니라 헛것이 아니라 예수님이심을 인지하고서는 그들은 놀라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라 말씀하십니다. 어, 오십 절에 보면 안심하라와 두려워하지 말라 사이에 보면 내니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어, 나다입니다. 그러니까 내니, 나다. 이를 헬라어로 보면요, ἐγώ εἰμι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ἐγώ εἰμι의 뜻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는 목사님께서도 이 주제를 가지고 시리즈로 말씀을 선포해 주셨죠. 나는 무엇 무엇이다. 이를 영어로 표현하면요, I am입니다. I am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칭하실 때 말씀하시는 어, 공식 문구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육 장이 아니라 마가복음 사 장에서도 보면 풍랑으로 제자들이 위기를 겪었을 때 풍랑을 말씀으로 명하여 잠잠하게 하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때도 그들은 역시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말하기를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인 지금 똑같은 상황이 재현되었고 그런 그들을 향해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요. 결국 그분은 모든 풍랑마저 잠잠케 하시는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마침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그 권능을 나타내 보이셨죠. 오십일 절에 보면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가신 것만으로 거세게 몰아치는 풍랑을 단번에 그치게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자 제자들은 하나같이 놀라기 바빴습니다.
어쩌면 아, 이제 살았다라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넘어가려 해도 이 역풍, 풍랑이 단번에 잠잠케 되는 일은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오십일 절 이후의 구절을 어디를 보더라도 야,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더라. 혹은 예수께서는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정말 전지전능하신 분이셨어 라는 이런 감격과 찬양의 고백이 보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깨닫지 못했고 도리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놀라움을 가라앉히기에 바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십이 절에 보면요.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 제자들이 저 멀리서 바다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보고 무엇, 어떤 존재라 말했습니까? 네, 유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은 어, 장정만 오천 명 되는 많은 백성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던 예수님에 관하여 겉으로 드러나는 기적에만 집중했습니다. 몰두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두려움과 이해의 결핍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만나 주시지만 우리가 때로는 영적으로 너무 둔하여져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기에 그분의 은혜와 사랑으로 넉넉히 승리하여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 마음에는 늘 걱정과 두려움이 솟아나기 바쁩니다. 어, 눈앞에 풍랑과 같은 일이 닥칠 때 어찌해야 할 바를 몰라 망설이기 바쁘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몸소 찾아와 주신 것처럼 어지러운 상황과 환경 속에 방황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역시 찾아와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 어떤 세상의 것으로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존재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어, 참 하나님이 참 인간의 모양을 입으시고 오신 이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셨고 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구원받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믿는 믿음의 확신이 있는 자들에게는 그 마음 가운데 샬롬, 곧 평강과 평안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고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마음의 평안과 평강으로 가득하십니까? 아니면 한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세상의 골짜기에 매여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여전히 방황하고 두려워하고 계신지요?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룩한 성도임을 확신한다면 오늘 제자들이 거센 역풍을 만났을 때와 같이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것이 아닌 여전히 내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나에게 닥친 어렵고 힘든 일도 다 지나가기 마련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어, 결론을 우리가 살펴보면 오병이어라는 놀라운 기적을 몸소 경험한 제자들일지라도 눈앞에 닥친 거센 풍랑을 만나자마자 금세 다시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그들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러 오신 예수님을 유령이라 착각할 정도로 그들의 영적 믿음은 둔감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올라타시자마자 단번에 거센 풍랑이 잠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났죠. 어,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둔감해지지 않도록 확신에 확신을 거듭하는 이 참된 성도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품고 있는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쁨이 충만하고 웃음꽃이 활짝 피며 감사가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성품임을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않도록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 살아가는 자가 되지 말고 보이지 않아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또 거친 풍랑에도 잠잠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내적 평안이 가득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동치는 이 세상 속에서 안심하고 하나님 나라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잘 붙잡고 다가올 주일을 기뻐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